저는 사반교회, 성북교회를 거쳐서 메시아 장로교회를 섬기고 있습니다. 1970년도부터 이렇게 봉사를 하고 하나님을 섬겼습니다. 무엇보다도 한 생명을 구하는 것이 천하를 얻는 것보다 더 귀하다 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고 지금까지 기도하는 가운데 섬기고 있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그리스도인의 추수감사절이라고 하는 말씀으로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그리스도의 뜻은 우리 함께 해보실까요? 기름 부음을 받은 자.
기름 부음을 받은 자.
이 히브리 말로는 메시아, 구세주이십니다.
구세주이십니다.
그리스 말로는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십니다. 이 말씀을 같은 말로 해석하면 나자렛 예수님에 대한 칭호라고 말할 수 있고, 기름 부음을 받아서 축성된 임금님의 뜻이라는 의미도 가지고 있고, 대제관, 곧 대제사장이라고 하는 뜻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리스도인은 누구신가? 우리 함께 해보실까요? 이웃을 향한 사랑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 예수님의 제자로 그리스도를 믿고 구세주로 고백한 사람. 아멘. 감사합니다. 골로새서 3장 16절로 17절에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속에 풍성히 거하여 모든 지혜로 피차 가르치며 권면하고 시와 찬미와 신령한 노래를 부르며 마음에 감사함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 무엇을 하든지 말에나 일에나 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고 그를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라 하셨습니다. 할렐루야.
성도들의 삶이 말씀 안에서 지혜로 가르치고 권면하며 찬송하는 삶이 되면서 감사하고 실천할 때 그 목표는 하나님이 되어야 합니다.
아멘.
감사한다는 말은 원어로 유카리스토스라고 하는 말로서 좋은 은혜라는 뜻을 가지고 있으며 은혜를 베푼 사람에게 감사해야 할 의무를 가르치는 말씀입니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추수감사절의 유래를 살펴보시면 1600년 초에 제임스 1세와 찰스 2세가 거의 1세기 동안 영국 교회가 부패한 천주교회와 신앙을 위하여 투쟁한 사람들이었습니다. 이들은 청교도들이었고 그들은 전통과 의식에 치우치는 로마 카톨릭을 배척하고 성경을 중심으로 신앙생활을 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믿음으로 타락한 인간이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받았다는 확실한 신앙으로 출발했습니다. 할렐루야. 그 예배의식은 찬송과 기도와 성경으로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를 드렸으며 근면과 충성으로 세상 죄에 빠지지 않고 성결하고 깨끗한 생활을 했습니다. 이들은 신앙의 자유를 동경하고 순례자의 길을 떠났고 처음에는 화란이라고 하는 네덜란드를 거쳐서 새로운 대륙인 아메리카로 떠나기 위해서 180톤의 작은 배인 메이플라워호에 102명의 사람이 부류를 지도자로 67일 동안 북미 대륙에 도착하게 되었습니다.
아멘.
그러나 험한 항해와 추위와 그리고 굶주림으로 50여 명이 죽고 남은 사람들은 나무로 교회를 짓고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학교와 병원 그리고 집 등을 짓고 곡식과 채소 등을 심어서 가을에 추수하고 하나님께 감사 예배를 드렸습니다.
이때부터 복음주의 신앙이 생기게 되었고 자손들과 함께 하나님께 감사 예배를 드려서 오늘의 부강한 미국이 되었습니다. 오늘날 우리 대한민국도 1200만 성도들이 하나님께 감사 예배를 드림으로 세계에서 경제 대국으로 살게 된 축복받은 대한민국이 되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렇게 살게 된 것도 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감사합니다. 이와 같이 감사할 줄 아는 백성은 하나님께서 많은 축복으로 열매를 맺게 해 주십니다. 감사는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고 은혜와 기쁨을 체험한 성령이 충만한 사람이며 그 믿음의 뿌리가 되고 감사의 열매가 됩니다. 성도는 추수감사절 감사 예배를 드리며 1년 동안 하나님께 받은 은혜를 깨닫고 감사하며 좋은 열매를 맺으려는 진정하고 축복받는 감사를 드려야 되겠습니다. 할렐루야. 우리 함께 보십시다. 감사의 이유는
감사의 이유는
하나님의 부르심과
하나님의 부르심과
선택과 구속함에 있습니다.
구속함에 있습니다.
평강의 축복을 받게 된 이유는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뜻에 근거한다고 에베소 1장 5절에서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다고 했습니다. 이 은혜는 평생 동안 감사할 이유가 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5장 24절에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하셨습니다. 또한 요한복음 1장 12절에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습니다. 여러분도 하나님의 자녀가 되신 것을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그러므로 구원의 은총에 감사하는 자가 되고 이처럼 감사는 구원받은 자의 뿌리가 되며 구원의 은혜에 감사하는 성도가 되어야 합니다. 함께 보십시다. 감사의 방법은 골로새서 3장 15절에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평강을 위하여 너희가 한 몸으로 부르심을 받았나니 또한 너희는 감사하는 자가 되라고 하셨습니다.
아멘.
마음의 감사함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감사의 방법입니다.
아멘.
찬양은 감사의 위대한 표현이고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해서 찬송을 부르는 것은 신령과 진정으로 하나님께 드리는 감사의 예배인 것입니다.
아멘.
제물로 감사하는 것은 그 마음을 바치는 것과 같으며 물질은 좋고 값진 것이며 추수감사절을 맞이하여 준비된 예물로 감사를 표현하여 희생적이고 봉사적으로 감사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아멘.
물질이 있는 곳에 마음이 있음을 깨닫고 부지런히 천국의 상급을 심어 나가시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축복합니다. 또한 로마서 12장 1절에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사로 드리라고 하셨으니 성도들은 몸과 마음과 헌신과 봉사로 하나님께 감사를 드려야 하겠습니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우리 함께 보십시다. 감사의 대상은 골로새서 3장 17절에 무엇을 하든지 말에나 일에나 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고 그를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라. 할렐루야. 감사를 드려야 하는 대상은 하나님 한 분이시며 권력과 명예와 피조물을 이런 것을 생각하는 것은 감사의 대상이 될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왜 하나님께 감사하는가?
그 이유는 땅과 하늘과 바다와 모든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통치하시며 섭리하셨기 때문입니다.
아멘.
로마서 11장 36절에 만물이 주에게서 나왔고 주로 말미암고 주에게로 돌아감이라. 영광이 그에게 세세히 있으리로다. 할렐루야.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감사를 드려야 합니다.
아멘.
또한 하나님은 성도를 지켜주시고 도와주시기 때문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5장 18절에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라 하셨습니다. 감사는 하나님의 주권이고 명령이며 하나님께 받은 은혜가 충만하기에 감사를 드려야 합니다. 그러면 감사는 무엇인가? 감사는 은혜의 열매이며 믿음과 찬양의 표현이고 물질과 축복의 열매입니다. 우리 한번 같이 해봅시다. 감사는 은혜의 열매이며 믿음과 찬양의 표현이고 물질과 축복의 열매입니다. 또한 감사는 천국 생활의 상징이며 하나님을 기쁘고 영화롭게 하는 최상의 예배입니다.
아멘.
또한 감사는 마귀인 악한 영을 물리치는 위대한 힘과 최대의 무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아멘.
또한 감사는 성도의 주권이고 가장 귀하고 보배로운 것입니다.
아멘.
그러면 감사의 이유와 방법과 대상은 만물이 주에게서 나왔고 주로 말미암고 주에게로 돌아가게 되었으니 오직 예수 그리스도이신 하나님 한 분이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할렐루야. 그러므로 작은 것이든 큰 것이든 모든 은혜에 대하여 범사에 감사하는 생활을 하고 지금까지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신 예수님의 은혜에 신령과 진정으로 또한 감사를 드리고 예배를 드리며 축복의 열매를 30배, 60배, 만배의 열매를 맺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은혜와 말씀을 통하여 축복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의 영광을 돌립니다. 특별히 백석교회를 세우시고 주님의 종으로 세워주신 사자 목사님 이승남 목사님에게 만배의 축복을 주시고 이 교회가 구원의 방주가 되게 축복하시며 양천구와 대한민국 또한 세계에 나아가서 선교의 앞잡이 역할을 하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축복의 열매를 맺어 나가는 크고 위대한 하나님의 구원의 방주가 되시길 간절히 기도하고 축복하옵나이다. 이 모든 것을 부족한 사랑이 무한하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고 축복하고 기도하옵나이다. 아멘.